알아서 탁 해준, 어? 탁탁 이렇게 딱딱. 지용이십니다. 박수. 제가 어제 이 시간에 뭐 다른 걸 짧게 하나 불렀었는데 혹시 짧게 듣고 싶은 게 계시면 빨리 뭘 써서 이렇게 저한테 보여주시면 짧게 부르겠습니다. 가사 아니요, 그거는 부른 적이 없어요. 너의 의미는 안 돼요. <laughs> 저기서 본 거 하나 하겠습니다. 1절만 할게요. 이거는 연습을 안 해서 잠깐만. 이름이 있는데 없다고 해. 명성이 없으면 이름도 없는 걸까? 이름이 있는 것만으로 왕이 부릴 수 없는 그런 것은 없을까? 명성이라 할까? 아 참 나도 쫓겨났구나. 가엾기도 하지. 그때 누가 누굴 걱정해. 안녕, 난 무명성 지구인이야. 반가워. 내 이름은 아무개 기억할 필요 없어. 이름 모를 피들로 가득한 젊음이란 피 더미 위에 앉아 무명실로 뭔가 키워가는데 그게 무언지 나도 잘 모르겠어. 오케이, 여기까지. 랩이 기억이 안 나요. 이름 없는 삶을 정말 정말 문제라는데 이름 하나 새겨진 그 사람 선택자 있을 수 있다잖아. 섬이란 때 빼고 왕을 거나 아니면 내 빼고 성내 거닐까. 신에게 이름을 물었더니 신이 말하는 나는 없어. 이름 모를 비들로 가득한 이거 영상 올리지 마. 은은한 더미 위에 앉아 무명실로 뭔가 키워가는데 그게 무언지 나도 잘 모르겠어. 오케이. 원래 그 랩, 변명하는 게 또 그 차이, 그쵸?